나, 아, 이뻐. 말을 하고 싶었다. 아, 그 좋아요. 침이 나왔죠. 으이차, 아차가. 아, <laughs> 아, 그 좋아. 아윤아, 냠냠냠냠냠 그렇게 손을 먹을 거예요.
오.
<laughs> 귀여워.
<laughs> 오.
이모 봐줘. 이모 또 이렇게 할까? <laughs> 어, 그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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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우리 장난꾸러기가. 어, 그그그그.
안 보여?
이모가 어머나 어머나 어디 봐요? 이모 여기 있다. <laughs> 귀여워.
<laughs>
난나란나란나라 난나란나라. 이제는 안 웃어도 괜찮아? 근데 이제 뒷모습만 찍을 거예요, 우리 윤이.
아윤아.
아윤아, 뭐 이거 왜 들은 건데? 아, 일로 오세요. 이거야? 응?
어휴, 잘했네.
아윤아, 했지 이모가. 아, 좋았다, 좋았다.
아, 진짜 너무 예쁘다. 인형인데?
아, 어머나, 카메라를 그렇게 본다고. 아, 그 잘했어요, 그 잘했어요.
아, 나 다 찍었는데 이거 봐봐.
아윤아, 이모가
진짜 위로 바짝 한 번만.
안 되겠어. 할 수 있어요.
번쩍, 아윤이 번쩍.
안 웃어. 웃어야지.
아그그그그. 잘했어요, 잘했어요.
됐다, 됐다, 됐다. 와, 나 진짜 숨도 안 쉬고 찍었다.
아그, 아주 이쁘다.
어머니, 울까봐, 울까봐.
아.
나 진짜 심장 떨려서 너무 잘했어.
잘했어요, 잘했어요.
어머, 어머, 아기가. 미안, 미안. 이모 너무 큰 소리로 했나. 진짜 잘했어. 빨리 찍자. 알았지?
네, 이제 정성하게.
모 잡으시니까 아들 내는데.
어머, 뭐래.
어머, 아니에요.
<laughs>
어머, 뭐래.
어머니 안아주세요.
어머니, 한번 꼭 안아주세요.
아, 네.